안녕하세요. 한 달이나 지난 수일코 다꾸로 돌아온 구부사장입니다. 오늘 다꾸할 스티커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에스에프피 구범님의 스티커입니다. 같이 간 호치코리님과 구범님은 두 분이 마팔이어서 하하호호 애기 중이었는데 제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인사했습니다. 물론 제 정체는 모릅니다. 저는 유명하지 않은 문구사장이니까요. 이건 노란에코 스티커. 귀여워요. 초대권 주셔서 찾아간 미니님의 스티커. 오월모월 스티커는 사실 이벤트로 받은 거. 너무 귀여워서 방문한 오월모월 부스에선 키링을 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브랜드 발견. 우연히 지나가다 봤는데 조그만한 고양이와 빵이 진짜 귀여워서 샀습니다. 사실 호치코리가 사줬습니다. 그럼 이제 수일코 다꾸 시작! 오늘 다꾸하면서 떠들어볼 얘기는 본업이 문구사장인 자취생의 한 달 지출 이야기입니다. 저번 달인 시월 가계부를 기준으로 얘기해볼게요. 한 달 예산을 팔십으로 잡았었는데요. 먼저 구부사장의 원룸 월세는 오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기요금 약 이만 원에 가스비 팔천 원, 핸드폰 요금도 팔천 원 나왔고요. 벌써 육십 순삭입니다. 식비에서 최대한 아끼려고 배달은 일절 안 시키고 전부 집에서 해먹습니다. 마트에서 장본 게 약 만 팔천 원어치고 나머지 밖에서 사먹은 것까지 합치면 시월 식비가 총 육만 육천구백칠십 원 나왔네요. 교통비는 어디 자주 안 가니까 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것저것 생필품 사만 천사백 원, 간식거리 만 팔천칠백 원, 수일코 칠천사백 원, 보험료 오만 천육백이십삼 원. 마지막으로 문구사장에게 제일 중요한 발주비용 육만 삼천이백 원. 다 합하면 한 달 지출 팔십육만 오천이백이십오 원이 나왔네요. 아슬아슬하게 수입을 넘진 않았습니다. 예산은 넘었지만. 역시 지출에서 제일 크게 차지한 게 월세네요. 월세 지원을 받아도 저한테는 큰 돈입니다. 정말 쓸데없는 곳에 돈 안 쓰고 아끼고 아껴도 기본 한 달에 구십은 나가니 알바를 더 뛰어야 해요. 발주비까지 벌려면. 안 그래도 그저께 원래 하는 알바 말고 단기 알바 하나를 뛰었는데 하루 했다고 좀 든든하네요. 케일백까지 몇 달 안 남았기 때문에 틈날 때마다 알바를 더해서 스티커를 발주해야 합니다. 힘을 내자 구부사장. 부지런히 달려가겠습니다요.